공공운수노조 현정희 위원장입니다. 계층과 성별, 세대, 지역 갈등 속에 역대 최소 표차로 선출된 윤 당선자는 국민들의 불만을 살피고 노동자 민중들과 소통을 가장 우선해야 합니다. 그러나 윤 당선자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 문제로 많은 시간을 보내더니 사월 사일 인수위 전체회의에서 노동개혁, 규제 완화, 연금개혁을 최우선 과제로 제시하였습니다. 인수위가 얘기하는 노동개혁은 주 오십이 시간제 개혁과 최저임금제, 임금체계 개혁 등의 심각한 노동개혁 내용이 담겨 있어 노동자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삼 년째 코로나십구와 물가 상승의 고통 속에서 정부의 역할을 고대하고 있는데 윤석열 인수위는 노동자 서민의 요구는 뒤로 하고 자본을 위한 규제 완화와 노골적인 시장주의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재부 출신 관료들이 인수위 내에서 파워그룹으로 나서면서 분과 업무를 총괄 조정하는 기획조정분과를 중심으로 공공기관 구조조정 검토부터 하고 있다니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당선자는 당선 일성으로 통합을 꺼내들었지만 인수위와 당선자의 행보를 보면 진심으로 통합을 이룰 의지가 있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재벌 총수들은 당선자가 직접 만나서 규제 완화와 노동개혁을 약속하고 민주노총과 공공운수노조의 면담 요구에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면서 노동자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민 통합입니까? 재벌의 이익을 보장해주기 위해 보편적 공공서비스를 대폭 후퇴시키겠다는 정책을 강행하면서 국민과 통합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천오백만 명의 노동자와 그 가족의 삶을 더 이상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대안과 해법은 사회 공공성, 노동기본권 확대에 있습니다. 시장 중심의 정책은 코로나십구와 경제위기, 기후위기 시대에 통합이 아닌 각자 도생과 격차 확대로 귀결된다는 것이 이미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공공성 확대는 코로나십구 재난시대를 사는 국민들에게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해법입니다. 노동권 강화는 차별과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한 최소한의 방책입니다. 국가 책임 확대를 통한 공공성 강화는 세계 많은 나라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
민영화를 추진했던 오십팔 개 국가에서 교통과 통신, 에너지 등 천사백팔 개의 공공서비스를 다시 공영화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공공운수노조는 지난 삼월 십일 공공성 노동권 확대를 위한 새 정부 국정 요구를 선포하고 이를 수용할 것을 새 정부 인수위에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윤 당선자와 인수위는 자료만 받아갔을 뿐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 후 공공운수노조는 매주 토요일과 주중에 이십사만 명의 목소리를 담아 전태일 다리에서 인수위까지 행진을 진행하고 있고 오월 칠일 집중 결의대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이자 공공부문 노동자들의 실질적인 사용자입니다. 시민의 벗이 되어야 할 공공기관에 또다시 전가의 보도처럼 공공기관 구조조정을 꺼내들 것이 아니라 공공기관의 공공성 확대 방안과 기재부의 관료 독재를 막을 수 있는 민주적 운영 방안을 내놓아야 합니다. 정부가 사용자인 공공부문부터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민간으로 확산되고 청년 일자리 문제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인수위의 선출 권력으로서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기획재정부를 해체하고 기재부에 과도하게 집중된 권한부터 분산해야 합니다. 일천만 명의 국민에게 해당되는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통령 직속의 비정규직 권리보장위원회를 구성해야 할 것입니다. 교통 운수 부문의 공공성 강화, 사회서비스의 국가 책임 강화, 기후위기 대응과 정의로운 전환을 위한 예산, 법제도 논의를 즉각 해당 노조와 진행해야 합니다. 더 이상 비상식적인 방역 지침 뒤에 숨지 말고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새 정부 국정 요구를 바탕으로 공공부문 노동자의 사용자인 윤석열 당선자와의 대화를 다시 제안합니다. 오늘도 일하러 갔다가 살아서 돌아오지 못하는 노동자와 악질 자본에 맞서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노동자 국민들의 요구에 윤 당선자는 대통령으로서 답해야 합니다. 살기 위해 죽을 각오를 하고 또다시 투쟁에 나서는 민주노총에 대해서 대화와 투쟁으로 응답해야 될 것입니다.